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바둑은 좀 전체적으로 어떠셨나요?
일단 초반에 좀 실수를 해서 사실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좀 변 쪽을 뚫으면서 갑자기 잘 됐다고 생각했고요. 원래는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
맨 마지막 부분에 이제 바둑이 많이 유리한 상황에서 이 정리하는 과정에서 좌하귀 쪽을 마지막에 뭐 잡으러 가면서 좀 변화가 좀 일어날 뻔한 상황이었는데 그 마지막 부분의 상황에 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까요?
일단 한 수를 좀 착각을 해서 이제 실전처럼 두면 잡은 줄 알았는데 비기여가지고 그걸 좀 실수했고요.
음, 음,
원래는 민걸로 한 점을 따냈어야 됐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최근에 신진서 선수 좀 잦은 이 대국 일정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진 않나요?
아니요, 이제 최근에는 시합이 오히려 좀 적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잦은 시합이 많다기보단 좀 중요한 시합을 많이 했어서 그 부분에서 좀 컨디션이 안 좋아졌던 것 같고, 지금은 이제 시합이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컨디션 조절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음,
자, 이제 신진서 선수는 오늘 대국으로 1차전까지 마무리가 됐고 약 2주 후에 2차전이 남아 있습니다. 더 중요한 일정이 될 것 같은데 2차전에 대한 각오도 좀 남겨주시죠.
이제 강자들을 많이 이겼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결승 진출 다시 노려볼 생각이고요. <clears throat> 좀 뭔가 내용적으로도 좀 더 잘 보완해서 좀 좋은 내용으로 좋은 승부 펼쳐보고 싶습니다.
네, 2차전에서도 또 좋은 대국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